우린 안 맞는 것 같아. 미래가 그려지질 않아. 어차피 헤어질 거라면 지금 헤어지는 게 낫지. 갑자기? 사소한 다툼이 있을 때마다 미안하다고, 내가 노력할 거니까 우리는 절대 헤어질 리 없을 거라고 말하던 사람이 갑자기 마음 정리가 다 됐다고 헤어짐을 말했어요. 그렇게 착하던 사람이 이렇게 단호하게 헤어짐을 통보한 건 다 내 잘못이지 자책하면서 상대방에게 못해준 것만 생각나고 후회가 됩니다. 갑자기 내 삶의 순식간에 상대방이 사라진다는 게 감당이 안 돼요. 예상치 못한 상황에 우리는 할 수 있는 모든 방법들을 동원해서 잡는데 잡으면 잡을수록 상대방의 반응이 냉정해져요. 사소한 이유가 쌓이고 쌓여 헤어질 때 이렇게 헤어지셨나요? 우리가 상대방과 헤어진 이유가 도덕적인 이유나 이성적인 문제로 속썩인 게 아니라면 여러분 일단은 기다려보세요. 안녕하세요. 헬로 열매의 열매입니다. 오늘은 찬 사람과 차인 사람의 타임라인과 재회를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서로 헤어지고 난 직후에 이별을 통보한 사람도 헤어짐을 통보하고 돌아서자마자 혼란스러운 마음이 생깁니다. 정말 끝인 건가? 막상 헤어지려다 보니까 우리와의 좋았던 기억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치고 미안하기도 하면서 복합적인 감정이 아주 잠깐 생겨요. 그동안 지치고 힘들어서 헤어짐을 통보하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좋은 사람을 놓치는 건 아닌지 본인도 혼란스러운 마음, 미안한 마음이 들거든요. 그래서 헤어지고 한 시간이 채 되지 않은 시간에 전 연인은 우리에게 톡을 보내기도 합니다. 그동안 고마웠어. 너는 너무 좋은 사람이었어. 앞으로 행복하기만 바랄게. 정말 미안해. 우리 입장에서는 이런 내용의 톡이 너무 혼란스러워요. 대체 내가 좋은 사람인데 왜 헤어지자고 하는 거지? 냉정하게 이별을 통보하고 대체 무슨 심리인 거지? 우리 마음은 바운스 바운스 합니다. 상대방이 하는 여지 있는 말에 지금이라도 상대방에게 달려가면 나도 너 없이는 안 돼 화답해 줄 것만 같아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우리는 의미부여를 해버리고 맙니다. 잡아달라는 신호인 건가? 그래서 우리는 또 참지 못하고 상대방을 잡아봐요. 너가 나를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지 이제야 알 것 같아. 내가 미안해. 너 덕분에 깨달은 게 너무 많은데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될까? 나 너 없으면 안 돼. 내가 노력할게. 내가 너에게 힘이 돼줄게. 너 없이 어떻게 살아? 나는 이제야 깨달았는데 정말 내가 노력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상대방의 대답은 엄청 단호해요. 여기서 그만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나도 힘들지만 나중에 후회하더라도 내가 다 감당할게.
힘들다면서 대체 왜 헤어지자고 하는 걸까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나를 예뻐해주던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한순간에 달라졌을까요? 이렇게까지 단호한 모습은 처음 보는데 이때부터 우리는 더 감정적으로 정말 구질구질하게 매달리게 됩니다. 상대방을 아무리 설득하고 매달려도 점점 더 단호해져요. 헤어질 때 이별을 통보한 사람도 이렇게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오히려 나는 가만히 있는데 본인이 헤어짐을 말하면서 우는 모습들도 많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일 때 90%는 잡아도 오히려 상대방은 더 멀어집니다. 헤어짐을 원래 잘 말하지 않던 상대방이었나요? 그런 상대방이 처음으로 헤어짐을 말한 건데 몇 시간 만에 마음이 바뀌어서 우리와 만나려고 할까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리의 바운스 바운스한 마음을 움켜잡고 최대한 이성적으로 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나도 행복한 연애였고 너에게 배운 게 많아. 고마웠어. 우선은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헤어지고 일주일이 지났을 때 이별을 통보한 찬 사람도 뭔지 모를 허함 때문에 힘들기도 해요. 그런데 우리와의 반복된 문제로 헤어짐을 생각해왔기 때문에 어차피 언젠가 헤어졌을 거라고 생각되니까 아쉬움보다는 시원함이 더 큽니다. 서로에게 더 행복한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하면서 마치 본인이 되게 큰일을 한 것 마냥 뿌듯한 마음까지도 있어요. 이때 상대방은 나중에 후폭풍이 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하는 시기겠죠. 그동안 많이 지쳐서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했던 찬 사람은 아직까지는 별 생각이 없습니다. 항상 연락을 기다리는 우리 때문에 부담이 됐는데 그럴 필요도 없고 지금은 그동안 우리 때문에 못했던 것들을 실컷 하는 시기예요. 그러다 보니 후폭풍이 오려다가도 쑥 들어가는 시기죠. 우리는 우선순위에서 아직은 밀려져 있어요. 사실 이 기간이 이별 기간 동안 가장 힘든 시간인데요. 우리 입장에서는 그동안 의지했던 사람이 한순간에 없어지니까 이성을 잠시 잃어버리는 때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불안한데 인스타에 상대방이 신나게 놀고 있는 사진을 띡 올리면 안 그래도 헤어지고 나서 사귀는 텀이 짧은 사람인데 지금 당장이라도 누가 생길 것만 같아서 너무 걱정이 돼요. 그런데 갑자기 상대방 인스타의 팔로잉 수가 띠링 딱 하나가 늘었어요. 안 그래도 상대방이 비공개 계정이라서 아무것도 알 수가 없는데 너무 조급한 마음에 우리는 상대방이 마음 정리를 할까봐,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을까봐 급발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시기에 우리가 정말 주의해야 할 게 있어요. 이것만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상대방에게 연락을 자주 해버리면 상대방이 환승 이별을 하도록 하는 걸 부추기는 것과도 같아요.
헤어질 때도 우리가 많이 붙잡았고 여전히 우리가 힘들어하는 티를 내면서 본인에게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하니 상대방의 자존감이 매우 올라갑니다. 자존감이 올라가니까 누구를 만나도 자신감 뿜뿜, 매력이 뚝뚝 흐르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우리가 붙잡으면 붙잡을수록 냉정해지는 상대방 모습에 우리는 자존감이 더 낮아지게 됩니다. 이별 후 한 달쯤이 지나서 이별을 통보한 찬 사람 입장에서는 좀 이상합니다. 이쯤이면 연락이 와야 하는데 왜 연락이 안 오지? 찬 사람은 이때부터 쎄하기 시작해요. 이때부터는 단호했던 사람들도 혼란이 오는 시기입니다. 노는 것도 익숙해져서 좀 지루해요. 드디어 우리의 빈자리와 허전함이 느껴집니다. 우리는 이때부터 그래도 밥도 먹을 수 있고 일도 할 수 있고 잠도 잘 수 있는 단계가 옵니다. 헤어짐이 힘든 건 여전하지만 나도 살아야죠. 매달릴 만큼 매달렸고 이제는 나도 잘못한 게 많지만 상대방도 잘못한 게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모습이 드디어 객관화되기 시작하는 시점이에요. 우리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거 다 했는데 이제 뭘 더 하겠어요? 그동안은 주변에서 상대방이 진짜 나쁜 사람이라고 그냥 잊으라고 했는데 전혀 귀에 들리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주변의 소리도 들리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이때부터 주변 사람들도 만나기 시작하고 그동안 데이트하느라고 못 썼던 돈들을 나한테 투자하기도 해요. 우리는 이때부터 슬슬 인생 사진들을 쟁겨놔야 할 타이밍입니다. 사실 인생 사진이 순식간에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시행착오를 거쳐서 인생 사진을 쟁겨놓고 우리가 필요할 쯤 상대방이 바운스 바운스한 시그널을 보낼 때쯤 하나씩 업로드해야죠. 한 달이 지나면서부터는 상대방은 우리를 이해하려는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이래서 이런 행동을 했겠구나. 틀린 게 아니고 달랐던 거구나. 그래도 잘 맞춰갈 수 있겠다. 찾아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던 후폭풍이 드디어 상대방에게도 찾아옵니다. 그래도 본인이 했던 말이 있으니까 참고 또 참아요. 이런 시기에 찬 사람은 우리의 인스타를 마구마구 염탐합니다. 이제는 우리의 인스타에 본인과 관련된 사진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때부터 우리의 인생 사진을 풀어놓습니다. 이제는 내가 좋아하는 것도 생겼고 마음을 다잡으려고 준비했던 바디 프로필 찍을 사진도 다가오고 그동안 쟁겨놓은 인생 사진을 방출할 시간이에요. 상대방 입장에서는 우리가 건강하게 잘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혹시 우리 옆에 다른 사람이 생긴 건 아닌지 우리의 모습들이 미화되기 시작합니다.
우리와 함께했던 추억들이 떠오르고 이 시기부터 상대방은 미친 듯이 후회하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우리는 많이 힘들었고 그 힘든 시간 동안 지난 사랑에서 미성숙했던 부분들을 성숙한 방식으로 바꾸려고 많이 노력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성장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 우리의 모습이 상대방에게는 매력적이지 않을 리가 없습니다. 이때부터 찬 사람과 차인 사람의 상황은 역전되는 거예요. 여러분 힘내세요.